자, 안녕하세요. 승구의 당당의 당당입니다. 아, 오늘은 앞전에 옛날 짝대기 형님 기억하시죠? 약, 옛날 짝대기 형님이 자기만의 또 탄당구를 또 보여주시겠다고 우리 또 탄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신다고 왔으니까 모셔보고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실게요.
안녕하세요. 동네 짝대기형입니다.
자, 오늘 어떤 거 하시겠습니까?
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거, 저는 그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쉬운 공만 합니다. 기본적인 대회전으로 이 점탄을 만든 걸 보여드릴 건데요. 어, 공 위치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포지션하는지 지금 같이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.
자, 가시죠.
자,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탄 모양은 기본적인 대회전 배치입니다. 위치를 보시면 일 적구는 어, 원포인트에 한 여덟 번째 정도에 있어요. 영 점 팔 포인트 정도에 위치해 있고, 이 적구는 코너 부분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리고 내공은 한 포인트만큼 떨어져 있어요. 한 포인트에서 첫 번째 위치에서는 내공과 일 적구가 일자일 때입니다. 이 공은 대회전을 치는데 뭐 간단하죠. 그냥 쳐서 내공은 돌아와서 맞고, 일 적구는 이쪽 장축을 단축에 맞고 장축에 맞고 이런 식으로 움직여서 요 근처에 공을 보내놓을 겁니다. 그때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요 일 구역이거든요. 이 포인트 일 포인트 사이 요쪽으로 공이 들어가면 대부분 치기 좋은 모양의 공이 되죠. 자, 그러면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자, 당점은 중하단이에요. 중하단에 노인 글씨입니다. 회전이 없이 들어가는 거고요. 두께는 팔분의 삼 정도 되겠네요. 스트로크는 숏질입니다. 가볍게 넣어주시면 돼요. 자, 이런 식으로 일 적구는 정확히 일 구역에 위치했고요. 내공은 코너에 있는 공을 빼내고 편안한 위치로 섰습니다. 이 적구에 맞았을 때 제 수구와 일 적구가 삼십 센티미터 이내에 들어있으면 너무 가까우면 안 되죠. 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오, 사십, 십오 센티미터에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, 그 정도 떨어져 있으면 치기 좋은 모양이 서요. 지금 이렇게 완벽하게 뒤돌리기 배치가 섰습니다. 자, 두 번째. <clears throat> 자, 두 번째는 공 하나 정도 안쪽으로 들어와 있을 때예요. 자, 이때도 두께를 너무, 물론 얇게도 가능한데 너무 얇게, 얇은 두께를 쓰면 포지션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처음에 일자일 때와 거의 같은 두께입니다. 팔분의 삼 정도를 주시고, 자, 대신에 회전을 one tip 정도를 쓸 거예요. 많이는 아니고 one tip 정도 회전을 넣고, 자, 스트로크는 똑같습니다. 약간 두꺼운 두께를 보시, 팔분의 삼 정도를 보시고, 숏이에요.
자, 요렇게 진행을 시키면 아까랑 거의 같은 배치가 섰죠. 자, 이렇게 일자일 때와 공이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 있을 때를 알아봤는데요. 자, 그러면 두 가지는 거의 같은 맥락인데, 자, 그럼 세 번째. 자, 세 번째 배치를 보겠습니다. 세 번째 배치는 일적구 위치는 같고 이적구도 같은데 제 공이 공 하나만큼 밖으로 빠져 있어요. 여러분 약간 뭐 아까 두 가지 공보다는 조금 어렵죠. 어려운데 뭐 맞추려면은 맞추는 방법은 뭐 간단합니다. 이것도 그냥 맞추기만 위해서 친다 그러면 얇은 두께를 보시고 그냥 회전이 없이 얇게 이런 식으로 가면 득점은 편안하죠. 근데 지금 보면 얇게 치, 어, 그래도 괜찮게 섰네요. <laughs> 섰는데 아무튼 얇게 치게 되면 이 공이 여기까지밖에 움직이질 않아요. 어, 이렇게 세울 수도 있지만 이거는 운이 좋은 케이스고, 기왕이면 조금 더 두께를 써서 일적구를 아까 그 위치와 비슷한 곳으로 보내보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쳐볼게요. 자, 세 번째 이렇게 안쪽으로 있는 배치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쳐볼게요. 자, 아까 너무 얇게 쳤는데 얇게 치면 이 공이 한 여기까지밖에 안 갔어요. 그러면 두께를 조금 더 써서 처음에 일자일 때랑 아까 안쪽일 때랑 같은 거의 비슷한 위치에 보내도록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께를 조금 아까랑 비슷한 두께 팔 분의 삼 정도를 쓰시고 대신에 두껍게 칠 거기 때문에 약간 마이너스 당점이 들어가야 돼요. 마이너스 one tip 정도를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스트로크는 숏입니다. 숏인데 약간 빠르게 들어가야 돼요. 여기서 공을 채고 나와야 되기 때문에 자, 쳐볼게요. 두꺼운 두께 팔 분의 삼 두께를 보시고 마이너스 one tip에 자, 요런 식으로 공을 치시면 지금 일 구역보다 벗어났는데 일적구 움직임 보셨죠? 조금 더 두께를 쓰시면서 마이너스 약간 빠른 스트로크를 하면 이런 식으로 일적구를 활발하게 보내서 포지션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고요. 자, 그러면 어, 요거는 포지션은 아닌데 어, 이점탄 아닌데 그 외에 자, 비슷한 대회전에서 맞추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공이 자, 이만큼 빠져 있어요. 이만큼 거의 뭐 공 한 세 개 정도가 빠져 있는데, 자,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해결을 할까요? 자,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뭐 이거는 탄을 만드는 건 아니고요. 그냥 요런 공이 섰을 때 어떻게 요런 식으로 편하게 칠 수 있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
자, 첫 번째 방법은 키스백입니다. 자, 어, 당점을 중하에 보시고요. 이분의 일은 너무 두꺼워요. 이것도 자, 음, 자, 이런 식으로 쳐주시면 간단하게 득점을 할 수가 있죠. 자, 이렇게 이런 항상 이적구가 코너에 있는 공을 칠 때는 딱 맞는 힘보다는 약간 여유로, 여유로운 힘을 갖고 쳐주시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코너에서 아슬아슬하게 붙어버리면 칠 공이 없어지거든요. 지금처럼 약간 활발하게 공을 쳐서 이적구를 코너에서 빼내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. 자, 요런 방법으로 치는, 치면 되고요. 요거는 뭐 공은 어떻게 쓰는 거는 약간 이제 재수죠. 자, 그 다음에 한 가지 방법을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배치에서 처음에 키스백을 쳤는데, 키스백은 이렇게 좀 떠 있으면, 공이 조금 떠 있으면 키스백을 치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. 뭐 물론 칠 수는 있겠지만 조금 어렵죠. 자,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결하면 되느냐? 자, 예전에 <clears throat> 테이블이 어, 지금처럼, 지금은 굉장히 이제 테이블이 쿠션이 반발력도 좋고 다 장비가 좋기 때문에 이런 공이 좀 편하게 나올 수도 있지만 예전엔 진짜 어려웠어요. 예전에 이제 로그루라고 하죠. 그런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정말 원쿠션, 투쿠션을 정확히 맞춰서 회전을 살려서 이렇게 보냈어야 되는데, 요즘 테이블들은 반발이 좋아서 이 공을 치기가 굉장히 쉬워요. 여러분도 이 방법을 익혀갖고 써보시면 편안하게 득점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테이블의 반발과 회전력을 이용하는 겁니다. 상단에 one tip, one tip보다 조금 더 one tip 반 정도 회전을 주시고요. 자, 두께는 사분의 일 정도. 자, 이 공이 원쿠션을 맞고 투쿠션 여기에 진입해서 약간의 라운드를 그리면서 요런 다시 돌아와서 저 공을 이적구를 타, 타구하게 되는 겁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자, 요런 식으로 치시면 편안하게 득점이 될 수 있어요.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연습하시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. <clears throat> 자, 방금 전처럼 그렇게 득점이 됐는데요. 여러분들도 편하게 칠 수 있으세요. 조금만 연습을 해보시면 아주 쉽게 됩니다. 특히 대대 테이블에서는 그냥 대회전보다 더 쉬울 수도 있어요. 조금만 연습하시면 됩니다. 자, 자, 두께를 잡으실 때 이 공을 맞고 여기를 맞고 요, 요 라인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옆단이라는 게 상단으로 예전에 회전력으로 이용해서 쳤었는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테이블에 반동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쳐주시면 됩니다. 치면 들어가죠. 자, 자, 동네 작대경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구장도 못 가시고 어, 당구 매니아분들께서 당구를 못 치고 굉장히 힘드실 것 같은데요. 어, 그래도 저희 영상 많이 보시고 잘 생각해 주셨다가 코로나 끝나면 많은 실력 향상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자, 어떠셨습니까? 우리 옛날 짝대기 형님 참 재밌고 유쾌하지만 아, 요렇게 해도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다음번에 우리 숭구리 도사님 모시고 어떤 걸 또 가져올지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